중보기도의 시간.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1월 첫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인 한국을 위해, 그리고 이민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항상 들어주시고 기도를 통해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전화번호 714-484-1690, 714-484-1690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카카오톡 AM1190 미주복음방송을 검색하셔서 카카오톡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모든 청취자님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먼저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025년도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2025년도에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또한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게 하실 줄 믿고 기대하며 소망하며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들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사랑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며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얻게끔 하시고 심판과 진노에 이르지 않게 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 2025년도에 더욱 풍성하게 누리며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날마다 이 은혜의 생수, 영생케 하는 생수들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 2025년도를 주님께서 허락했사오니 특별히 많은 영혼들 주님 앞으로 인도하며 또한 이 지역사회, 이 나라, 또한 우리 고국 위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참 귀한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는 이 부흥운동의 진원지가 되는 미주복음방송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와 같은 일을 아버지 책임지고 감당해 나가시는 우리 이영선 사장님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과 지혜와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영적인 눈과 하나님의 결단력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방송 선교사로서 하나님 같이 스태프진들이 하나님 정말로 헌신하고 충성할 때 하나님 우리 미주복음방송의 모든 아버지 스태프진들 한 분 한 분 건강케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이여 2025년도에 더욱 하나님 앞에 영광 들며 더욱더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 미주복음방송을 통하여 힘을 얻고 새로워지고 비전을 갖고 꿈을 갖고 주님 앞에 돌아오며 아버지 참 행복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후원하시는 아버지 후원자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이여 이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하여 필요한 재정을 담당하고 또한 달란트로 봉사하고 헌신하며 나감으로 인하여서 더욱 하나님의 이 복음의 역사가 활활 하나님 불타오르며 퍼져나가며 많은 영혼들에게 아버지 힘을 주며 시원함을 얻게 하는 이 놀라운 미주복음 방송의 하나님 방송 선교 사역이 하나님의 큰 은혜로 나가게 하시되 이를 위하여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하는 모든 일에 형통케 하시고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시고 2025년도도 건강케 하여 주셔서 더욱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후원하고 기쁨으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중보기도 시간 마음을 합하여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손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중보기도의 모든 하나님 성도들에게 하나님이여 은혜 내려주셔서 하나님 거룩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고 어둠을 물리치게 하시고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 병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란 그 약속의 말씀 믿고 승리해 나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든 중보기도의 성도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이 무엇을 구해야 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필요한 기도에 아버지 말씀을 허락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받은 줄 믿고 감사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로운 한 해가 열렸습니다. 지난 한 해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잘 마무리했듯이 2025년도 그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 언제나 동행하실 것을 믿고 기대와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미주복음방송이 1월과 2월 중 앞두고 있는 사역들이 많은데 모든 사역을 통해 하나님 예수님만 전하는 방송과 사역이 되기를 기도하고 섬기는 모든 미주복음방송 가족들의 건강을 붙들어 주시고 기쁨과 감사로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먼저 우리가 기도할 것은 우리 차세대를 위하여 또 이 오늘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님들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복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세상 사람들이 쫓는 그 복을만을 쫓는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복, 그것을 우리가 쫓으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다. 니고데모는 부족한 것이 없던 사람이에요.
참 세상적인 복을 받은 사람이었지만 진정한 복은 우리가 세상적인 복보다 더 중요한 복이 무엇이냐? 바로 거듭남의 복인 것이죠. 우리 차세대들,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이 이 거듭남의 축복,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죄사함 받고 성령이 내주하셔서 부활의 능력, 그리고 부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그와 같은 부활, 이 거듭남의 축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에베소 1장 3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고 했으며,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지식과 그 은사들과 열매들을 맺게끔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하늘로부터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받는 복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세례 요한이 나는 쇠하야겠고 예수님을 흥하야겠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는 삶, 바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 살아 역사하셔서 하나님 독생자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것이 참 복이다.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는 역사가 우리 차세대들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차세대들 또 믿음의 모든 동역자인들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새해를 맞이하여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따르는 그 복만을 따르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세상적인 이 복보다도 더 큰 복, 거듭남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줄 믿사오니 2025년도에 우리 모든 기도의 용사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 부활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하나님 날마다 그 마음속에 샘솟는 생수가 흘러넘쳐 갈급하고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진정으로 참 그리스도가 참 생수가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증거하게 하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하늘로부터 오는 신령한 축복과 지혜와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어둠을 이겨나가게 하시고 죄를 이겨나가게 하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차세대들을 지켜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모든 동역자님들 지켜주셔서 2026년도에 성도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이 놀란 축복을 가지고 승리하는 역사 있게 하시고 풍성한 역사 있게 하시고 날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주여 이 시간을 통하여 저희 모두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차세대들을 축복합니다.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이들이 거듭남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 신령한 하늘로부터의 지혜와 능력과 은사를 받게 하시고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우리 차세대들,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2025년도에 풍성하게 넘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기뻐하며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아버지 하나님, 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 만나주시고 그 만남을 통해서 인생이 바뀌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남으로 그의 인생이 바뀌었듯이 2025년도에 많은 차세대들이 주님 만나며 새로워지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승리해 나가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기도 제목이 보내주셨네요. 딸의 시어머니 헬린이 할머니가 쓰러져서 12월 23일 뇌수술했는데 아직 깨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깨어나서 회복되기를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주의 가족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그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바랍니다. 딸의 시어머니, 무명의 성도님이 딸의 시어머니가 쓰러졌다는 그 기도를 문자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준비한 기도 제목이 있지만 먼저 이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했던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딸의 시어머니 헬린 할머니 쓰러지셔서 오늘 이 시간에 아직 깨어나지 못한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그 할머니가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 임재하심, 역사하심을 통하여 하나님 깨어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안수하여 주옵소서, 어루만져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큰 은혜로 온 가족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이 시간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일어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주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치유를 위한 시간인데요. 우리 박문환 목사님 췌장암 진단받아서 이제 수술하는 과정 가운데 좋은 그런 결과를 얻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백동진 목사님 조카가 지난 달 20일 교통사고로 소천했는데 하나님 위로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몬트클레어 병원의 홍재선 안정자 오이수 김정희 김영희 이영희 어머니 주님 잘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익명의 청취자님 아내가 지금 집사님이신데 설암으로 UCI 중환자실에 계신데 특별히 치료할 방법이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 그 설암이 참 하나님 정말 회복되는 역사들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아들을 위하여 아들이 지금 마리화나 중독으로 인하여서 집을 좀 나간 상태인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이 정말 회복하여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김용식 목사님 호흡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희연 집사님 11줄, 뇌 11줄이 터지지 않도록 강건케 하시고, 박재만 형제님 하나님 암치료 하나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강병원 형제님 마비된 게 회복되고, 김평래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암의 치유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또 최영원 형제님 암치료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또 암으로 또 치유받고 있는 또 사모님 또 낫게 해주시고, 암과 또 모든 질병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우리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치유의 역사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연약한 부족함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2025년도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이 하나의 순간순간 우리가 주님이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교만했던 것, 세상을 바라봤던 것, 우상을 섬겼던 것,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심이 되었던 것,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하나님 세상 땅의 것을 바라보며 살았던 모든 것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주님 회개합니다. 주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되고 성령이 내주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축복을 받는 자녀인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것이 없느니라. 주여, 저희들은 주님의 놀라운 치유의 손길을 기다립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 부활의 역사, 성령의 역사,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안에 있는 모든 흑암이 떠나게 하시고, 연약함이 떠나게 하시고, 질병이 떠나게 하시고, 암이 떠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오늘 이 시간에 예수 보혈로 저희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권세, 주여 저희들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생수 되신 예수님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영생토록 하는 생물이 저희들 속에 흘러넘쳐서 저희들의 갈급함, 연약함이 새로워지고 새 힘과 능력을 얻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주여 이 시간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긍휼히 여겨주셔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주여 어루만져 주옵소서. 예수님이 채찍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주님 창조주 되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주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2020년 5년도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로 하나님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병을 이기게 하시고 연약함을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귀한 소망과 승리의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머리에 모든 질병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집사님 하나님 십일줄이 터짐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는데 하나님 그 십일줄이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설암으로 아버지 하나님 병원에 입원한 아버지 하나님 성도님 있습니다. 하나님 그 설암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의 놀라운 은혜로 그 설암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눈이 어두워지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눈의 모든 질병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낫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폐 호흡되지 아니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자가 호흡이 되게 하시고 건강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들이 아버지 하나님 중독이 되어서 집을 나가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천군 천사를 통하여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마음이 돌아와 돌아온 탕자처럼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조카를 아버지 잃은 아버지 우리 백목사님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어머니를 잃은데 얼마 안 돼서 잃었사오니 하나님의 큰 은혜 위로하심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박문환 목사님 췌장암 진단을 받고 수술 기다리며 병원에 입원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능력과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몬트클레어 병원에 있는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연로하신 분 새로 오신 분들 새 힘과 새 능력 주시고 양로원에 있는 모든 분들 2025년도에 매일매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며 기뻐하며 우리가 생명이 있는 동안에 더욱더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기도하며 나가는 귀한 양로원에 있는 모든 어르신들 하나님이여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박정만 형제님, 하나님 아버지 모든 암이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강병원 형제님 마비되었던 것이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재원 형제님 암 치료되게 하시고, 우리 민사모니 아버지 암에 치유되게 하시고, 하나님 김평래 목사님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암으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그 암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하나가 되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믿고 감사하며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할 때 하나님 놀라운 힘과 능력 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새해가 됐는데 위해서 새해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이번 주 목금토 퍼시픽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clears throat> 비발디의 사계절 공연이 르넨 헨리 생거스트에서 있습니다. 악장 데니스 킴인데 우리 제가 시작하기 전에 그 인터뷰가 있었는데 여기 참여하시기 원하는 좀 디스카운트가 있대요. 조이 트웬티 적으면 이렇게 디스카운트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각 우리 기관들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대통령 취임식 하고 또 CBC 수련회 위해서 기도하면 끝마치는 시간 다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 퍼시픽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공연에 하나님의 큰 은혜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1월 20일 대통령 취임식에 하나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CBC 아버지 하나님 19일부터 21일 수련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기관들마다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한인의 날 행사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국과 미국을 축복하시고 아버지 영광 돌리는 귀한 역사가 2025년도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해나 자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